인생을 살다 보면 자기밖에 모르면서 쉽게 화를 내는 사람을 만납니다. 먼 길을 걷다 보면 길거리에 있는 온갖 쓰레기를 만나게 되는 것처럼 말이죠. 쓰레기는 쓰레기일 뿐 하고네 갈 길을 가면 좋겠지만 가까운 사람일수록 현실적으로 쉽진 않습니다. 이런 무리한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가장 최고의 복수는 무관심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생각도 들지 않나요? 무관심도 수준이 맞는 사람에게만 통합니다. 그냥 100배로 똑같이 복수를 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무관심보다 센 복수는 100배 1000배로 갚아주는 겁니다. 그만큼 정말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큰 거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무리한 사람을 확실히 제압하는 방법과 못된 사람들에게 이용당하지 않는 인생 조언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아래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사람은 고쳐 쓰지 못한다. 어느 60대 노년의 말에 많은 사람이 공감을 보냈다. 욱하는 사람과 30년 살았더니 남는 건 질병밖에 없네요. 저희 남편이 이런 사람인데 상처가 깊어서 옆에 가고 싶지도 않습니다. 맞다. 나에게 쉽게 욱하는 사람은 다름 아닌 바로 같이 사는 사람이다. 왜 유독 가까운 사람에게 함부로 행동할까? 바로 익숙함 때문이다. 밖에 나가서 누군가를 함부로 대하면 주변의 지적질을 받고 따돌림을 당한다. 하지만 집에서는 가족을 함부로 대해도 그 사람은 떠나지 않을 거라고 믿는다. 그러다 보니 가족들이 평생 자신에게 맞추는 걸 당연하게 생각한다. 하지만 그렇다고 섣불리 대응하면 안 된다. 아까 60대 노년의 말처럼 그 사람의 성격을 고치려다 내 성격만 망가진다. 핵심은 이거다. 사람을 고치려고 애쓰지 말라는 것. 다만 그 사람의 말에 상처를 받지 않도록 말 한마디를 준비해야 한다. 이 사람은 대체 왜 이러는 걸까? 라는 생각보다는 이 사람은 원래 그래라는 생각을 마음에 두는 게 편하다. 실제로 한 60대 중반에 어떤 분은 방을 구분해서 따로 살고 있다. 잠시라도 떨어져 있다 보면 마음이 편해진다고 말한다. 화를 잘 내는 사람은 답이 없다. 그 사람을 고쳐 쓰려 하지 말고 내 마음을 편하게 하는 것에 중심을 두자. 두 번째, 무리한 사람에게는 강하게 말해야 한다. 내가 아니라고 생각되는 부분에서는 단호하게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한다. 이것도 못해줘. 이건 해줘야지라고 무의식 중에 나를 조종하려 하는 못된 사람들에게는 서로의 관계가 무너지거나 어색해질 가능성이 있더라도 자신을 지키기 위해 강하게 나가야 한다. 아, 그렇지. 얼른 해줄게. 미안해가 아니라 그 부분을 왜 당연하게 생각하는 건지 궁금한데 말해줄래? 내가 왜 그걸 해줘야 하는 거야? 라는 식으로 강하게 나갈 필요가 있다. 여기서 그냥 해달라고 떼를 쓰는 사람이면 그냥 과감하게 손절하면 되고, 내가 너무 무례했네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라면 대화를 하며 잘 풀어가면 된다. 명심하자. 삶의 주도권은 나에게 있다. 절대 못된 사람들에게 그 주도권을 내주지 말자. 세 번째, 상대의 막말을 그냥 흘려보내지 마라. 최악의 인간들은 충고를 가장한 예의 없는 비난을 스스럼 없이 한다. 너 살 좀 빼. 진짜 돼지 같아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애매하게 걱정을 해준다는 식으로 마무리를 하며 얌체같이 빠져나갈 구멍을 만든다. 이런 식의 막말을 흘려보낸다면 상대는 당신을 계속해서 호구로 보고 정신력을 빼앗아갈 것이다. 그때는 단호하게 대처하는 태도가 필요하다. 내가 살을 빼는 게 너의 걱정거리와 어떤 상관이 있어? 라고 묻거나 내 기준에서 그건 걱정이라 보다는 비난으로 들리는데 어떻게 생각해? 라고 상대에게 되물어야 한다. 상대의 막말을 그대로 흘려보내면 그 사람들은 당신을 막말해도 큰 상관없는 존재라 생각하고 계속해서 선을 넘을 것이다. 단호하게 말하며 상대에게 지금 당신은 무리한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직접 인지할 수 있게 대처해야 한다. 무리한 사람에게는 한 번쯤 단호하게 대해야 할 때가 있다. 네 번째, 안 만나는 게 최선이다. 나를 무시하고 경멸했던 사람들에게 어떻게든 복수하려고 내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완전히 잊고 살며 그냥 내가 하는 최선을 다하고 살면 된다. 그런 시간들이 쌓이면 어느새 당신은 그 사람보다 훨씬 더 멋지고 대단해질 것이고 그때 그 사람은 당신을 우러러 볼 수밖에 없게 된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나를 무시하는 사람들에게 하는 최고의 복수는 무관심이다. 마치 세상에 없는 사람이랑 취급하며 철저히 내 삶을 살며 내 인생을 갖고 나가면 된다. 이미 끝난 인간관계에 집착하면 나만 손해다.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무 감흥도 없다. 불필요한 문제에 우리의 인생을 소비하지 말자. 인생은 짧고 시간은 유한하다. 당한 만큼 갚아주려고 노력하다가 내 소중한 인생과 시간을 버리는 실수를 범할 수 있다. 나는 이럴 때마다 독수리 이야기를 떠올린다. 독수리를 유일하게 괴롭히는 새는 까마귀다. 그때 독수리의 대처 방법은 정말 놀랍다. 까마귀를 직접 상대하지 않는다. 그저 더 높이 하늘로 올라간다. 그러면 까마귀는 높은 곳에서 숨을 쉬지 못하고 기절하고 떨어진다. 독수리는 알고 있다. 굳이 상대하지 않고 나의 상태를 높이면 상대는 나가 떨어진다는 것을. 다섯 번째, 그냥 똥 밟았다 생각하자. 자신이 믿는 세상이 무조건적으로 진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설득하기 위해 열 올릴 필요가 없다. 이 사람들에게는 사실이 중요하지 않다. 본인이 생각했을 때 지구가 평평한 거면 지구는 평평해야 한다. 지구가 둥글다는 사실을 논리적으로 아무리 설명해줘봤자 아니야, 지구는 평평해라고 앵무새처럼 같은 말을 반복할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을 설득하기 위해 내 에너지를 소비할 필요가 없다. 아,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하고 말면 그만이다. 그 자리에서만 열심히 듣는 척하고 다음부터는 굳이 만날 필요도 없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나를 괴롭혔거나 욕했던 애들은 나중에 다 인과응보로 돌려받는다. 여섯 번, 내 기분을 열심히 살펴라. 다른 사람이 무언가 부탁할 때 내 기분이 어떤지 잘 살필 필요가 있다. 뭔가 찝찝하거나 기분이 안 좋으면 그건 다 이유가 있다. 도와줄 때는 기분이 보람찬 게 당연하고 도움에는 보답이 따라오는 게 당연한 것이다. 하지만 그 당연한 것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꽤 많다. 나의 도움에 감사함을 느끼고 표현하기는커녕 당연히 해줘야 하는 것처럼 여기는 사람들, 오히려 더 안 해줘서 섭섭해하는 기본 예의도 없는 사람들이 있다. 반드시 기억하자. 누군가를 호의로 도와줬지만 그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고 돌아오는 것도 없어 기분이 좋지 않고 애매하다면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멀리할 필요가 있다. 계속 이용당하고 휘둘리면 나만 호구된다. 명심하자. 나만 배려하다. 나만 호구된다. 일곱 번째, 모든 부정적인 사람에게 구제했다건데 반대 경우도 고려해 봐야지 하며 끊임없이 반박하고 태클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 사람들에게 짜증을 내며 재반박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들은 반박을 할 것이다. 이 사람들의 가장 큰 목표는 나를 화나게 하는 것이니까 상대의 얕은 도발에 넘어가는 순간 그들은 속으로 쾌재를 부를 것이다. 그러니 그런 사람들에게 먹잇감을 제공하지 말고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게 나의 정신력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아까도 말했듯이 똥을 만나면 피하는 게 상책이다. 여덟 번째, 설득하려고 애쓰지 마라. 어떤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야비하고 짜증나는 일을 당했다고 하더라도 그 일을 계속해서 파고들면 나만 손해다. 결국 그 일의 승자는 아무도 없기 때문이다. 물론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 문제라면 당연히 해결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는 게 맞지만 그냥 넘어가도 별 문제 없고 괜찮은데 괜히 경이 거슬리거나 상대방에게 한 방 먹이고 싶어 칼을 갈고 있다면 그 칼은 내려놓는 게 나의 정신 건강이 훨씬 좋다. 어차피 상대방을 찌른다고 해도 상대방도 나를 찌르게 되어 있고 누가 덜 많이 찔렸어 더 많이 찔려 차이지 서로가 상처투성이가 되는 건 매한가지기 때문이다. 그냥 그런 상황에서는 반드시 복수를 하기보다는 그냥 너는 인생 그렇게 살아라라고 생각한 뒤 내 인생을 더 열심히 사는데 온 정신을 집중하는 게 훨씬 더 생산적이다. 내가 좋아하는 말이 있다. 대장부는 소인배와 논하거나 싸우지 않는다. 대장부처럼 살다 보면 내 주변에도 대장부같이 든든한 사람들이 모일 것이다. 아홉 번째, 내 일을 열심히 하면 된다. 누가 뭐라고 해도 삶의 주도권은 나에게 있다. 다른 사람의 일에 신경 쓸 새 없이 내 일이나 열심히 하며 부지런히 살아가자. 일이 바쁘고 성과를 만들어내기 시작하면 다른 사람의 얕은 유혹에 넘어갈 일도 없다. 못되고 무능한 사람들은 자신이 능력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다른 사람의 능력에 기생하려 한다. 말로는 가이고 쓸개고 다 빼줄 것 같이 하지만 정작 그 사람의 목표는 나를 이용하려는 것이다. 그러니 그런 사람들에게 이용당하지 않기 위해선 철저히 내 일에 집중하고 최선을 다하자. 명심하자. 내 인생이 바쁘고 보람차면 상대방의 수가 낮은 유혹에 넘어갈 일도 없다. 내 삶은 내가 지킨다. 마지막 나부터 챙겨라. 내 코가 석자인데 남부터 도우려는 사람들이 있다. 물론 봉사나 선한 마음이 나쁘다는 건 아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신의 시간과 재능으로 남들을 도와주는 게 그 사람들의 삶의 가장 큰 의미이자 가치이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각박한 세상에서 일단 나부터 챙기고 내가 똑바로 서야 한다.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지 세상을 보는 시야가 넓어지고 지갑에 빈틈이 없어야지 못된 사탕 발림에 넘어가지 않는다. 나 자신이 단단하면 다른 사람이 아무리 이용하고 흔들려고 해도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 내 의견과 생각을 당당히 표현하자. 한 번은 속을 그라도 두 번은 속지 말자.